안녕하십니까. 건설안전기사 오늘은 음, 필기에 대한 기출문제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오일에 시행되었던 그런 문제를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산업안전관리론이죠. 첫 번째 과목 일 과목이 산업안전관리론. 자, 문제 일 번 먼저 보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 법령상 안전보건 표지의 종류 중 안내 표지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어떤 것이냐. 자, 안내는 어떤 표지로 되어 있죠? 안내 표지는 이제 녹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녹색. 녹색으로 되어 있고, 자, 금지는 어떤 것일까요? 금지는 빨강, 빨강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금빨 경로, 경고는 이제 노란색, 노란색, 황색, 지시, 지시는 이제 파랑으로 되어 있습니다. 파란색. 그래서 안내는 이제 녹색이 되겠고요. 금연은 이제 금지 표시가 되겠죠. 이렇게 빨간색 금연이 되고, 나머지 들것이나 세안장치나 비상용 기구는 이제 어, 안내 표지에 해당이 된다. 녹색이다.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고요. 문제 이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에 관한 어, 사항 중 틀린 것은 어떤 것이냐. 자, 틀린 거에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자, 근로자위원, 사용자위원 같은 동수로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안전보건교육에 관한 어, 사항은 안전보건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쳐야 된다. 맞습니다. 자, 상시근로자 오십 인 이상의 자동차 제조업의 경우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구성, 운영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 삼, 사 번은 맞죠. 자, 이 번은 산업안전보건회의에 어, 정기회의는 위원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소집한다. 이게 아니죠. 그래서 임시회의는 이제, 어, 그럴 수 있겠고요. 삼 개월마다 이제 정기회의를 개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삼 번 보시면요. 제 원인 중 간접 원인이 아닌 것은 어떤 것이냐? 자, 간접 원인이 아닌 것은 이제 물적 원인이 되겠죠. 그래서 간접 원인이라고 한다면 문제 삼 번, 문제 삼 번 볼까요? 간접 원인. 직접적으로 해당되는 건 이제 물적 요인이 원인이 될 것이고요. 관리적인 부분하고 관리적인 부분 원인, 그 다음에 정신적인 어, 그러한 원인이 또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말한 그런, 어, 사회적인 원인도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간접 원인에 해당이 되고, 이제 직접적인 원인은 이제 물적, 물질적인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물질적 요인.
뭐 간단한 어, 그러한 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물적 요인, 물질적 요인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산업재해 통계 업무 처리 규정상 재해통계 관련 용어로 가로 안에 알맞은 용어는 어떤 것이냐. 자, 가로는 뭡니까? 읽어보면요. 근로복지공단의 유족급여가 지급된 사망자 및 근로복지공단의 최초 요양신청서, 재진요양신청이나 전원 요양신청서는 제외를 제외 제출한 어, 재해자 중 요양 승인을 받은 자, 산재 미보고 적발 사망자 수를 포함하는 통상의 출퇴근으로 어, 발생하는 그러한 재해는 제외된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재해자, 재해자, 재해자 수에 대한 내용이 되겠죠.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 문제 오 번 시몬스에 대한 내용이네요. 자, 시몬스의 어, 재해 손실비의 평가 방식이죠. 시몬, 어, 시몬스의 재해 손실 평가 방식이요. 재해 손실비 평가 방식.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비보험 코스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이, 어, 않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래서 사망 사고 건수가 해당되지 않겠고요. 어, 이 해당되는, 어, 부분 중에 에, 비보험 코스트, 비보험 코스트. 자, 비보험 코스트는 뭐가 있죠? 자, 보시면 이제 통원, 통원에 대한 부분, 통원상해. 다음에 휴업 상해도 해당이 되겠고요. 휴업 상해, 휴업 상해 비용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상해 사고 비용도 있습니다. 무상해 사고 비용, 무상해 사고 비용, 무상해 사고 비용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응급조치 비용도 있다. 자, 이렇게 비보험 코스트는 해당이 되겠습니다.